안녕하십니까, 벽산컴퓨터입니다. 모니터를 사용하시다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혹은 조금은 다른 현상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 어 저희 그 카메라에 찍혀 있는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이렇게 중간 뭐 밑부분에 이런 띠가 쭉 생기죠. 위에는 괜찮고, 그리고 사라졌다가 다시 생겼다가 사라졌다가 이거를 반복을 합니다. 여러분들 모니터에서도 혹시나 이런 문제가 생기신다면 거의 대부분은 모니터 불량입니다. 그래서 이런 현상이 생겼을 때는 컴퓨터나 뭐 이렇게 선을 확인한다든가 컴퓨터 점검을 받으신다든가 그런 쪽으로 하시지 마시고, 아, 모니터에 문제가 생겼구나 라고 보시고 모니터를 수리하시거나 혹은 중고 새 제품으로 새로 구매를 하시는 쪽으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수리 비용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에 따라 가지고 구매하는 비용과 비교하셔서 필요한 쪽으로, 더 유리한 쪽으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참고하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